먼저 포토월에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팬들과 함께 사진 찍고 계신데요. 자, 먼저 오신 분들이 무대 위로 오르시겠습니까? 네네. 먼저 오신 피식대학 팀부터 한 분 한 분 오시겠습니다. 자, 왼쪽부터 바라보겠습니다. 피식대학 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까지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피식대학 팀의 응원을 감사히 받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김기방 씨를, 배정남 씨, 어서 오세요. 자, 오른쪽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왠지 이분과 함께 보면 정말 시원한 밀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죠? 왼쪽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멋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배정남 씨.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죠? 어서 오십시오. 자, 오른쪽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도 바라봐 주시고요. 그리고 왼쪽까지, 끝까지. 네. 안보현 씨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영화 관람 오늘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